안녕하세요. 부부마음진단TV입니다. 오늘은 남편 외도 용서 후 아내가 겪는 그 후의 심리 그리고 대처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남편 외도 용서하고 계속 살기로 결정하셨나요? 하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은 더 불안하고 남편과의 관계는 삐걱거리기만 할 겁니다. 지금 당신 마음이 왜 더 힘든지, 그리고 남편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싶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앞으로의 부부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사실 저에게도 외도로 인해 무너졌던 상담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수많은 아내분들이 용서가 맞는지 고민하셨고, 용서 후에도 남편의 알 수 없는 행동 때문에 더 큰 상처를 입으셨어요. 저는 그분들이 겪었던 고통의 심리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남편 외도를 이해하려면 부부로 살아갈 때 정상 심리와 외도 심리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부로 행복하게 살 때는 마음의 선순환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남편 심리는 아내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기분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아내를 보호하고 책임지고 싶어집니다. 아내는 그 안정감을 사랑이라고 느끼며 상처가 해소됩니다. 이게 바로 건강한 부부의 일상입니다. 하지만 외도가 발생한 후에는 이 순환이 완전히 깨집니다. 남편은 아내의 불행한 마음을 보면서 오히려 기분이 나빠지고 그 나쁜 기분을 해소하려고 집 밖으로 나가려 합니다. 아내분은 남편이 나에게 집중하지 않는다는 상처 때문에 마음에서는 섹스에 대한 욕구 또는 다른 형태의 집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악순환이 바로 당신을 힘들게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외도한 남편의 용서 후 아내의 마음에서 생겨나는 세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때 아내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식이 있으니, 아니면 이번 한 번만이라고 생각하며 용서하고 같이 살기로 했을 때 아내분의 마음에는 반드시 나타나는 심리적 현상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상처를 더 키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편에 대한 집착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외도 상황은 이미 신뢰가 깨진 상태입니다. 깨진 신뢰 위에서 시작된 의심은 결국 집착으로 발전합니다. 아내는 이걸 사랑의 표현, 최선이라고 생각하지만 남편에게는 숨막히는 감시로 느껴집니다. 남편의 사소한 일상, 퇴근 시간, 연락처 확인, 거짓말 탐지 같은 행동들입니다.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야 남편이 정신 차린다고 믿습니다.
이 집착은 결국 아내에게 더 큰 상처가 되어 섹스에 대한 집착 그리고 이상 성욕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남편은 내가 어떻게 한다고 바뀌지 않는 타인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건 남편을 향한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 보살피기입니다. 집착과 의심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내가 지금 너무 힘들구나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이 문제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닌 부부관계 전체의 문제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상처가 분노로 폭발하는 것입니다. 외도는 아내에게 외상 트라우마라는 강력한 충격을 줍니다. 그 충격은 이제부터 행복이 끝났다고 생각되며 여성으로서 이 고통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 마음의 무의식에서는 분노를 사용합니다. 분노는 내가 얼마나 아픈지 알아달라는 상처의 표현이 됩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는 건 그만큼 남편을 사랑했었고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외도한 남편은 심리적으로 관계 중독 상태입니다. 아내의 분노는 나에게 스트레스를 준다라고만 느낍니다. 집은 불편한 공간이 되고 남편은 곧바로 상간녀에게 달려가 아내가 날 구박한다고 호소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부부관계는 더 악화됩니다. 이때 아내는 남편의 도피가 스트레스에 의한 강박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분노가 폭발할 때는 잠시 남편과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고 남편의 병든 심리를 이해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별거와 이혼으로 가는 길입니다. 분노와 집착의 악순환이 지속되면 결국 별거 또는 이혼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별거는 일시적 힐링이 될 수 있지만 기간이 길어지면 남편은 통제받지 않은 생활에 익숙해져 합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게 됩니다. 아내 역시 혼자가 익숙해지면서 결국에는 이혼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내분들은 이혼하면 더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외도의 큰 상처를 안고 이혼하면 오히려 이혼 상처까지 더해져 더 힘들고 지치게 됩니다. 이 상처는 결국 자녀와의 관계, 타인과의 인간관계까지 어긋나게 만들며 그 상처를 의지할 곳을 찾다가 점점 이상한 남자들만 주변에 꼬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혼이 최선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의 트라우마 치유입니다. 남편 외도가 발생했지만 그나마 남편의 울타리에 있을 때 치유의 가능성은 높아지게 됩니다. 치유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내 상처는 내 마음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혼을 하든 안 하든 내 마음의 고통은 내가 돌봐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경제적, 정서적 독립이 준비되었다면 그때 이혼을 선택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용서하고 살기로 했을 때 그 악순환을 끊고 나를 지키기 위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정으로 깨달음을 가지지 않는 남편 외도 상황에서는 남편에게 해결을 구하는 노력을 멈추세요. 남편에게 묻거나 조언을 구하거나 개선을 위한 노력을 당분간은 멈추어야 합니다. 노력은 남편에게는 소용이 없습니다. 남편의 인식 심리에 벌써 문제가 발생한 관계 중독입니다. 그 노력은 남편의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스트레스가 가중되면 남편 외도가 강화가 됩니다. 지금은 분노를 가라앉히면서 남편에게 관심을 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마음 안정에 집중하세요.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소송을 하든 이혼을 하든 트라우마의 고통은 가중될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안정을 위한 행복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행복 습관 회로를 만드세요. 상처가 떠오를 때마다 바로 돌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마음의 안정과 행복 습관이 바로 아이들에게 전달될 유일한 긍정의 힘입니다. 남편 외도는 오롯이 부부의 문제였을 뿐 지금까지 살아온 당신의 삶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당신의 상처를 나 혼자 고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나를 지켜내겠다 라는 마음으로 행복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해내면 당신은 아마 살면서 겪어보지 못한 더 큰 행복을 찾게 될 겁니다. 저는 당신이 그 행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고 믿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행복한 하루를 응원합니다.